안녕하세요, 보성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오늘의 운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에 부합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장을 뽑아보겠습니다. 이 첫 장은 현재 상태를 상징하는 자리인데요. 현재 상태라는 것은 현재 처해진 상황이라든지 현재 심리 상태라든지 현재 무엇인가 원하는 어떤 상황들이 나타나는 자리입니다. 두 번째는요, 원인이라든지 장애점을 상징하는 자리인데 현재 상황에 처해진 원인이 이 카드의 내용이고요. 이 카드의 내용이 어떤 발목을 잡아서 현재 상태에 봉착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이 세 번째는요, 결과의 자리고 미래의 자리고 이 술사가, 술사가 내방객에게 조언을 해드리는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배열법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음, 스스로 만들어서 배열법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술사가 사용하는 이 배열법에 신뢰감만 있다라고 하면 그 배열법에 모든 기운들이 깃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오랜 시간이거나 최근에 힘든 상황에서 스스로 독립을 할 수 없고 그 상황을 타파할 수 없는 상황에 현명하게 영리하게 때를 기다리며 조금 더 나은 환경을 해서 열심히 걸어오신 분들은 이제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서 하늘 높이 비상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원하는 환경보다는 원치 않는 환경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원치 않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그 상황을 대처하고 있는지는 그 사람의 타고난 성향이라든지 그 사람의 사회적인 어떤 지능을 나타내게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에 부합하신 분들은 사회적인 지능이 좋고 성격도 좋으시고 때를 기다릴 줄 알면서 현명하게 걸어오신 그 나날들이 이제는 꽃을 피울 때가 되었다. 그래서 뜻밖의 행운이라든지 본인이 머릿속에만 그려왔던 어떤 희망적인 어떤 상황들이 이제는 연출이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지금 조언해드린 내용들하고 부합을, 부합한다고 하면 조급증 내지 마시고 지금껏 걸어오신 대로 뚜벅뚜벅 걸어가시다 보면 빠른 시일 내에 분명히 머릿속에 그리던 희망적인 어떤 세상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열심히 해오셨고 정말 현명하게 잘 판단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잘 상황들을 이끌어 오신 것 같습니다. 어, 아주 칭찬드립니다. 자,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오늘의 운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